홍장원 메모에 박선원 의원이 가필했다는 가짜뉴스에 박선원이 극대노하며 이것만 보면 누구나 안다고 하는데요.
홍장원 메모에 제가 가필을 했다. 또 국민의힘 윤상현, 김민전 의원이 이것이야말로 내란행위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보십시오. 이게 홍장원 메모와 박선원 메모 필체 보입니까? 한글을 읽을 줄 아는 사람은 다 알아요. 이게 어떻게 같습니까? 홍장원 일 차장이 본인의 메모를 작성한 날짜는 십이월 삼일부터 십이월 오일, 저는 십이월 삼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국회 여기에 계속 있었고 이천 특전사 갔다 오고 수방사 갔다 온 게 전부입니다. 홍장원 차장과 단 한 차례 만난 적도 없고 통화한 적도 없습니다. 아니, 만나야 메모에 가필을 할 거 아닙니까? 만나기 위해선 통화를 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정말 이 국민의힘 뒤집어 씌우기 물타기 공작이 가련하고도 처절하고 불쌍합니다. 저의 통화 상세 내역, 여기에는 위치 정보까지 다 들어있습니다. 제출하고자 하오니.
국짐당이 선동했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.